자, 삼 차시, 삼 차시입니다. 삼 차시 합성함수의 미분법. 교과서 백칠 쪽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합성함수를 미분할 수 있다입니다. 어, 이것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어, 도함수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잠깐 좀 짚고 넘어가려고 좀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림을 잠깐 보시면 이러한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런 도함수의 정의는 이러한 모양으로 구성이 될 겁니다. 자, 이런 형태를 주로 써왔었고요. 자, 그랬을 때 h분의 fx 플러스 h, 지금 보이는 것처럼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를 요만큼을 사실 우리가 어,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었고, 그것에 대한 극한으로서 우리가 순간 변화율 또는 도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잘 해왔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실제로 이 h는 결국 뭘 뜻하냐면 이런 어떤 함수 그림에서 본다면 요만큼의 간격을 뜻할 겁니다. 간격. 이 간격을 우리가 x의 증분이라고 해서 델타 x라고 써도 무방하죠. 또 비슷한 논리로 요만큼은 y의 변화량입니다. y의 변화량, y의 증분이라고 해서 요만큼을 델타 y라고 써도 충분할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이 식 있죠? 이 식을 우리가 요렇게 써도 괜찮다라는 거죠. 괜찮다. H라는 것을 우리가 그냥 어 원래 델타 x를 편하게 쓰려고 h로 치환했던 거니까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 요만큼을 우리가 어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었잖아요. 요만큼이 평균 변화율이었어요. 평균 변화율. 그 평균 변화율의 극한으로서 순간 변화율과 도함수를 정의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것이 수렴한다면, 이것이 존재한다면, 존재한다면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도함수를 dy dx라고 표현해도 되고 그것을 y prime이라고 표현해도 된다라는 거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금에 보이는 이 관계처럼 dy dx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뜻이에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근데 y가 보통 여기에 있는 것처럼 fx라는 함수식으로 표현이 되니까 fx라는 것을 x로 미분하라, 그런 의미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는, 보이는 것처럼 이 fx가 x에 관한 함수여야 지금 이러한 논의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 이런 것처럼 어, X, 에프엑스라는 것이 x로 표현이 된다면, 그런 함수라면 아무런 문제 없이 어, 미분하는 것들이 쉬운 과정으로 좀 진행이 될 테지만, 그렇지 않을 때, 즉 함수가 합성된 형태로 표현됐을 때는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어떻게 그것을 미분할 것인가가 오늘 배울 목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써봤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쪽에 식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한 예시입니다. y는 x 네 제곱이라는 함수, 그 다음에 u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함수를 합성해준다면 u를 여기에다 이제 대입하는 형태로 이해를 해본다면 그때는 요렇게요. 그러면은 이러한 형태의 합성 함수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즉 x라는 것이 x라는 것이 g를 거쳐서 u를 먼저 통했다가 u가 f를 거쳐서 y로 가는 형식. 지금 그러한 어떤 대응 관계를 우리가 어, f circle g 이런 식의 함수, 합성함수라고 이야기를 해왔었던 겁니다. 그럼 이때 이것을 어떻게 미분할 것인가 라는 건데, 그럼 결국 표현을 해본다면 결국 이 최종적인 형태는 에프지엑스는 y와 같은 형태가 될 건데, 결국 이것은 x로 미분을 해서 이제 x에 관해서 y를 미분을 해준다면 이제 미분이 표현이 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이제 그것을 간단하게 이제 수식을 통해서 좀 증명을 하려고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해라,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근데 지금 이 합성함수 관계에서 보이는 것처럼 x, 즉 y라는 것을 x로 바로 미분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 이 식의 의미는 x에 관한 y의 변화량을 뜻하는데, 근데 지금 x는 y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지 않고 u라는 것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 변화하고, 그 u가 이 f라는 함수를 거쳐서 y로 이제 변하는 양상이기 때문에 이제 거쳐가는, 즉 합성함수 식의 어떤 대수적인 표현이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좀 밑에다, 밑에다가 좀 간단히 좀 표현, 표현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결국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dy dx입니다. dy dx. dy dx. 위쪽에 이 합성함수 식에서 dy dx를 구하고 싶은 건데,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지금 이쪽 표현을 보시면 돼요. x가 u로 지금 이제 u와 관계가 있습니다. x와 u와 관계가 있고 u가 y와 관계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x랑 y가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약간의 식을 조금 변형을 해서 어떻게 바꿔주냐면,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y와 x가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u와 관계가 있는 u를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u는 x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델타 x로 표현해주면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식과 이 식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좀 변환이 잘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 조건, 즉 지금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조건에서 어떤 조, 중요한 조건이 있냐면 에프유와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다 그랬어요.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결국은 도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뜻이고, 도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뜻은 이 각각의 이 극한들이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되죠. 요만큼의 극한과 요만큼의 극한이 각각 존재한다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나눠서 쓸 수 있냐면 limit 델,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u분의 델타 y 곱하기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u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F와 G가 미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수렴하는 것들을 각각 나눠줄 수 있다. 우리 예전에 배웠었던 기억이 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주의할 점이 있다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델타 x가 영으로 가는 중에 델타 x분의 델타 u니까 이것은 우리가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얘는 du dx로 쉽게 어, 바꿀 수 있다. 좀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델타 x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가 지금 델타 u인 거죠. 그래서 이것은 잠깐의 좀 언급을 좀 하고 간다면 델타 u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위쪽에 있는 함수식에서 본다면 델타 u는 여기에 있었던 거죠. u는 결국 뭘 뜻하냐면 지금 어, x의 g로서의 함수값이 지금 u가 되는 거기 때문에 델타 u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주면 되냐면 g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gx와 같은 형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 델타 x가 영으로 간다면 델타 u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가 x로 갈 거잖아요. 근데 델타 지금 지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는 형상이 되니까 G, 델타 u도 영으로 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쪽에 있는 지금 이, 이 극한에서 델타 x가 영으로 가는 중이지만 지금 이러한 일련의 과정 때문에 델타 u가 영으로 간다라고 봐도 무방한 거죠. 따라서 주어진 식은 이렇게 변화합니다. limit는 limit 델타 u가 영으로 가는 것과 같고 델타 u분의 델타 y가 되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우리가 아까 본 것처럼 du dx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미분 가능했기 때문에 u가. 그 다음에 요만큼도 y가 미분 가능하죠. y는 fu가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dy du 곱하기 du dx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조금 까다로운 형태라고 이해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정리해서 쓰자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최종적으로 dy dx를 각각 f와 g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 하에서는 어떠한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dy du 곱하기 du dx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u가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u는 gx였고 y가 fu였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이 dy du는 뭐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 얘는 y라는 것을 u로 미분했으니까 이 관계에 의해서 f prime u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du dx는 요 관계에 의해서 지금 g를 미분한 게 되는 거죠. G를 미분한 게 되니까 이만큼은 g prime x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u가 gx라고 했으니까 요것을 대입해서 정리만 해주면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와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애초에 이 u란, 이 y라는 것을 우리가 어, 한꺼번에 합성함수로 표현했다면 지금 요리, 우리가 알고 있는 요만큼의 식 있죠? 이걸 합성함수로 하나로 표현을 해준다면 에프지엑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결국은 에프지엑스라는 것을 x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에프프라임 지엑스 곱하기 지프라임 엑스라고 쓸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내용이 어렵죠? 음, 어, 증명을 거치느라 좀 어렵게 이해한 친구들이 있을 텐데 정리하자면 이런 겁니다. 에프지엑스라는 합성함수가 있어요. 이것을 지금 미분하고 싶어요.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데 이것을 디디엑스라는 x에 관해서 미분한다라는 기호를 쓰면 에프지엑스라 쓸 수 있고, 이 미분하는 양상을 우리가 지금 방금 유도한 것처럼 시켜본다면 에프프라임 지엑스 곱하기 지프라임 엑스와 같은 꼴로 미분이 될 거다라는 거죠. 이, 이것이 하나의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미분되지 않고 뭔가 이제 곱이 연산이 이제 곱연산이 생긴다라는 걸 좀 유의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것의 큰 구조를 보면 이만큼의 함수에서 겉에 있는 함수가 f죠, f. 그래서 지금 요만큼 부분을 보면 f를 미분합니다. 안에 있는 건 그대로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끼리 이야기로 겉미분이라고 하죠. 겉미분. 거기에다가 곱하기 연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보면 여기에 있던 속에 있던, 속에 있던 이 지엑스라는 함수를 미분한 걸 곱해준 형태가 돼요. 따라서 속미분 이렇게 조금 우리끼리 용어로 좀 쓰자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간단히 문제 풀면 오히려 좀 쉬울 것 같으니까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배웠던 걸 우선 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본다면 에프지엑스라는 어떤 합성함수가 있을 때 그것을 미분하려면 겉에 있는 f라는 함수를 먼저 미분하고 속의 건 건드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속에 있는 지엑스를 미분해서 그것을 곱해주는 형태로 즉 계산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예제를 한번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좀 오히려 쉬울 것 같아요. 일 번에 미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만큼 이 네모라고 생각해주면 네모의 다섯 제곱이 겉 함수예요. 겉함수. 따라서 이 겉에 있는 함수를 미분해주면 오 네모의 네 제곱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네모라는 건 x제곱 플러스 삼이었고, 곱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 속에 있던 얘를 미분한 걸 옆에다 곱해서 써주면 돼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을 미분해주면 이엑스가 되니까 최종 정리 형태는 십 엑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삼의 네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괜찮겠죠? 자, 이 번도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죠. 이 번도 이걸 네모라고 함수를 본다면 지금 코사인 네모와 네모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함수가 지금 합성된 형태라고 보면 되니까 y prime 해주고, 겉에 있는 함수는 이때는 뭐겠습니까? 코사인이 겉함수죠. 근데 코사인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네모일 겁니다. 요만큼이 겉미분이에요. 자, 근데 이 네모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건드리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 속에 있던 이엑스 플러스 일을 미분한 걸 곱하기를 해주면 돼요. 이엑스 플러스 일 미분하니까 이가 되죠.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서 써주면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로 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 문제 딱 한 개만 더 좀 풀어볼까요? 푸는 김에 한번 또 해봅시다. 간단히 좀 풀어보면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만큼이 이제 네모의 십 제곱이 이제 겉함수니까 겉미분합니다. 십 곱하기 네모의 구 제곱, 겉미분. 그다음 곱하기 속미분 곱해주면 되는데 속에 거 미분하면 이가 되겠죠. 근데 겉에 거는 건드리면 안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죠. 정리해 써주면 이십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삼의 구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보세요. 이 번 보면 얘는 이건 네모라고 본다면 사인 네모를 미분하면 코사인 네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겉미분이야. 코사인 네모. 그래서 네모는 사 엑스 빼기 삼이고 그 네모를 미분한 걸 속미분을 곱해줘야 되니까 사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정리를 해주면 사 코사인 사 엑스 빼기 삼과 같은 형태로 쓰면 되겠습니다.